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보드게임을 제작한 정의진, 배초희, 김지연, 김하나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보드게임은 아이들과 함께 게임을 진행하면서 교통기관에 대한 고마움을 가지고 또 교통기관을 이용하면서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지 놀이를 통해 즐겁게 알아보는 게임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게임 방법은 아이들이 이 준비된 말에 준비된 명찰을 차고 주사위를 던져서 승객을 태우는 게임입니다. 게임 시작! 친구들, 오늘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라는 보드게임을 준비해왔는데요. 친구들이 가고 싶은 지역이나 장소 어디든지 괜찮아요. 여기다가 써주세요. 오, 하나는 목성. 우리 의진이는 바다를 가고 싶었구나. 집에 가고 싶은 친구들도 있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끼워줄게요. 그러면 친구들이 보드게임 하면서 직접 갈 수 있겠죠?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라는 게임 이름에 걸맞게 아이들이 직접 가고 싶은 장소를 적고 이 장소에도 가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준비했는데 친구들이 가고 싶은 곳에 이 사람들을 놔주면 돼요. 몇 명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보드게임 칸 중에는 여러 경유지, 주유소, 환승터미널을 포함해서 각종 터미널, 또 용산역 이 위치에 있는데요. 이 터미널 위에는 3명의 승객이 항상 위치해 있고, 예를 들어 여수 여객선 터미널 칸의 경우 이제 배를 탄 사장님들만 배에 승객을 태울 수 있고, 마찬가지로 광주 종합버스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기사님들만 버스에 승객을 태울 수 있습니다. 별이 2개 나온 경우에는 티켓을 뽑을 수 있어요. 티켓 하나 뽑아볼래요? 뭐라고 써져 있나요?
승객 3명을 내리세요.
자, 이렇게 주유소 칸 같은 경우에는 연료를 주입하는 곳이라고 아이들한테 설명을 해주고 한번 쉬고 나서 출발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주유소는 기름을 넣는 곳이죠.
네.
배가 연료를 주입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 의진이는 한번 쉬고 다음 턴에 주사위를 던지도록 할게요. 이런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위에 보드게임판 위에 아이들이 올려놨던 승객 말이 모두 말에 태워져 있으면 게임은 종료되고 말에 승객을 가장 많이 태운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